안녕하세요. 주말농부TV입니다. 자, 포도나무 앞에 나왔습니다. 포도나무가 비바람에도 잘 견디고 지금 아주 푸릇푸릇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제 수확까지는 한 달 정도 남았습니다. 한 달 정도 남았는데 캠벨포도입니다. 이 보이시는 게 캠벨포도고 지금 아직까지는 익진 않았어요. 제가 봉지를 이렇게 좀 떠들어서 보니까 아직 익진 않았고 이제 아마 조금씩 조금씩 색깔이 이제 변해 갈 거예요. 예, 저도 이게 몇 군데 이렇게 좀 뜯어서 보니까 한번 볼까요? 이렇게 밑에 좀 구멍을 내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크기는 웬만큼 이제 컸고, 근데 그동안 이제 폭염 때문에 잘 안 컸죠. 물이 없어서, 수분이 없어서 이제 잘 안 크다가 이제 이번에 비가 오고 나서 굉장히 이제 많이 크고 있을 건데 아직까지도 파랗습니다. 예, 아직도 초록색이고 요 애들이 이제 8월 초부터 이제 색깔이 조금씩 이제 변해 갈 거예요. 보통 8월 중하순에 이제 수확을 하기 시작하니까 이제 딱 한 달 정도 남은 건데, 지금 비가 많이 오고 또 날이 이제 굉장히 덥고 이러다 보니까 다양한 이제 현상들이 생깁니다. 이 보시면, 이 보세요. 이게 새순가지에서도 또 이렇게 또 포도송이들이 열려요. 이런 포도송이 놔두면 잘 익을까요? 안 익을까요? 이런 것들. 예, 결론적으로는 안 익습니다. 자, 이런 애들은 따주는 게 좋아요. 영양분만 뺏어가고 이런 애들은 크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놔두지 마시고 보이는 족족 따주세요. 이렇게 이 순이 가지가 이제 거의 다 컸는데 또 비가 오면서 곁순들이 계속 나오거든요. 곁순이 나오면서 이렇게 포도 송이가 이렇게 매달리는 애들이 계속 나와요. 이런 애들은 그냥 아예 꺾어서 이런 애들은 더 이상 안 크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영양분들이 분산이 안 되고 잘 큽니다. 그래서 이 보통 이런 것들 특히 이제 장마 지나고 나면 많이 나오는데 그런 애들 키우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따서 버리는 게 제일 좋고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나방 종류들이 이제 피해를 굉장히 많이 줄 시기인데 밤에 활동을 많이 합니다. 나방 종류들은. 근데 나방 종류들이 이 포도나무에 어떤 피해를 주느냐, 포도에 직접적으로 피해를 주는 건 아니고요. 포도나무 가지에 피해를 줍니다. 예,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이런 가지들을 구멍을 내고 이런 데다가 애벌레를 놔요. 그리고 그 애벌레들이 이 안에서 이 안쪽에 안에 있는 이 속에 있는 것들을 갉아먹어 가지고 가지를 죽게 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뭐 이런 가지 한 가지만 죽으면 괜찮은데 메인 줄기 쭉 커가는 어떤 키우려고 하는 가지들을 그렇게 하면은 내년에 이제 포도를 포기해야 되는 그런 현상이 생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 아침에, 이른 아침에 이렇게 이제 밑에서 나방 종류들을 죽일 수 있는 살충제를 해주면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얘네들이 이제 잎이 광합성을 굉장히 많이 할 시기인데, 자 보세요. 잎이 굉장히 제 손바닥보다도 굉장히 크잖아요. 이게 이제 순치기를 잘 해줘서 그렇습니다. 제가 이 포도 키울 때 한 8마디 9마디에서 잘라주라고 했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9마디에서 끊어줬죠. 그랬더니 영양분들이 이제 이 가지로 가면서 잎도 커지고 아주 징록색으로 굉장히 잘 크고 있습니다. 이 포도가 열리고 나서는요, 이 뿌리가 열매를 키우는 게 아니라 잎이 열매를 키웁니다. 그 얘기는 광합성을 하면서 과일도 크게 해주고 착색도 잘 되게 해주고 그리고 당도도 높여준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잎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런데 잎이 이 살균제를 가끔씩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이런 애들이 또 이 타들어가듯이 죽는 경우도 많고 시들어서 마지막에 이제 굉장히 우수수 떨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 살균제를 제대로 안 해줘서 그렇거든요. 그럴 경우에 꼭 포도잎 밑에 쪽에서 이렇게 살균제를 조금씩 해주기를 권장드리고, 이 손이 닿는 부분에서 이렇게 곁가지들이 나오는 것들이 있다 그러면 계속해서 따주면 좋습니다. 그러면 영양분들이 이 포도한테 가게 돼 있어요. 이 포도 쪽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포도도 굉장히 굵어지고 잘 크니까, 이런 애들은 벌써 굵잖아요. 햇빛을 잘 보는 쪽에 있는 애들이 확실히 포도가 굵어요. 그만큼 광합성을 잘 하기 때문이죠. 그런 부분 봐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병충해 방제는 아까 금방 말씀드린 대로만 신경 써주시면 되고, 이 비바람이 많이 치면 이제 가지가 꺾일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일부러 뭐 하시기보다는 저절로 저처럼 놔두면 자기네끼리 그냥 이 줄기들끼리 붙잡고 딱 붙잡고 있거든요. 그러면 아무리 비바람이 몰아쳐도 흔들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특히 캠벨포도는 스스로 그렇게 지탱하는 힘이 크기 때문에 그렇게 가주면 되고요. 이런 것들은 제가 이제 조그만 거라서 봉지를 안 세워주고 익어가는 정도를 눈으로 육안으로 확인하려고 이렇게 놔둔 건데, 이렇게 이제 관찰하면서 조금씩 익어가는구나, 언제쯤 수확할 수 있겠구나, 이제 이런 걸 이제 봅니다. 포도를 수확할 수 있는 가장 최적의 시기는 언제인지 이제 아실까요? 저는 그렇게 합니다. 물론 포도 봉지를 이렇게 벗겨고 이렇게 뭐 보기도 합니다만은, 막상 따서 보면은 안에 있는 쪽은 아직도 보라색빛으로 남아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확을 너무 일찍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그러면 포도도 좀 시큼하기도 하고 더 향이 좀 덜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저는 포도를 수확할 때 이 포도나무 밑에 딱 갔을 때 포도 향이 진하게 나올 때쯤 수확을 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 포도가 잘 익었을 때는 이 근처만 가도 포도 향이 은은하게 퍼지거든요. 그때 이제 물론 당연히 말벌들도 찾아오고 파리들도 오고 다양한 이제 곤충들도 와서 이제 먹으려고 막 덤벼드는데, 그때가 가장 수확하기가 좋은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게 포도봉지 이렇게 열어보고 까만데 라고 생각하고 따지 마시고, 어느 정도 향기가 좀 은은하게 퍼졌을 때가 좋고, 그리고 그냥 막 따서 보면 이 위쪽이나 안쪽은 덜 익어서 좀 보랏빛 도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잘 살펴보고 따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포도는 뿌리에서 먼 쪽부터 익는 경우가 많아요. 뿌리에서 가까운 쪽보다도 뿌리 쪽에서 가장 먼 쪽 가지 쪽에 있는 애들이, 저 같은 경우는 이쪽이 되겠죠. 이쪽에 있는 애들이 이제 먼저 익으니까 살펴볼 때도 뿌리에서 가까운 쪽을 먼저 살펴보기보다는 이 줄기가 먼 쪽, 뿌리에서 먼 쪽을 먼저 이렇게 살펴보면 거기부터 잘 익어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저도 그래서 뿌리가 저쪽에 있기 때문에 요렇게 줄기가 와 있잖아요. 이쪽에 있는 애들을 먼저 살펴보는 경우가 많아요. 이쪽부터 잘 익어가니까 그렇게 이제 순차적으로 이제 보시면 되고, 샤인머스켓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도 샤인머스켓 올해 한 150송이 정도, 200송이 정도 이렇게 지금 키우고 있는데, 워낙 그동안 폭염 때문에 비가 많이 안 와서 캠벨도 마찬가지고 물을 저는 주말 농부라서 주말에 밖에 못 주거든요. 옆에 수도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정도 가지고는 정말 저번에 한 35도, 36도 넘어갈 폭염에는 그 정도 물 일주일에 한 번 줘서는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포도들이 쭈글쭈글한 경우도 있었어요. 지금은 이제 비가 와서 아마 수분 흡수를 잘해서 그러진 않을 텐데, 이렇게 캠벨도 그렇고 이렇게 만져서 보면 수분이 없어서 쭈글쭈글한 경우가 있었어요. 이 샤인머스켓도 그렇고. 그래서 물을 굉장히 좀 자주 줘야 됩니다. 이 굉장히 가물 때와 폭염이 계속 이어질 때는 물을 어느 정도 줘야 되고, 수확하기 전에 뭐 지금 캠벨 포도 같은 경우는 이제는 물 안 줘도 됩니다. 지금은 이제 수확 시기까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이제 당도를 올려야 되잖아요. 당도를 올려야 되고, 지금 온 비양이 정도만 돼도 충분하게 좀 땅속에 이 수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 흡수해서 지금도 알 크는데 또는 당도를 높이는데 어느 정도 역할을 하니까 물은 안 줘도 되고요. 샤인머스켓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됩니다. 왜냐면 얘네는 수확이 좀 늦기 때문에 폭염이 계속 이어진다 그러면 물을 조금 줄 필요는 있어요. 안 그러면 포도 알이 굉장히 작아지고 영양분 흡수를 못하니까 알도 작아지고 당도도 떨어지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캠벨 포도하고 샤인머스켓 키우는 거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사실 이제 이 수확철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이 순간을 위해서 이제 겨울부터 가지치기 하고 봄에 순치기 하고 곁순치기 하고 포도봉지 씌우고 이런 것들을 한 거 아닙니까? 이제는 수확 시기를 잘 맞춰서 이제 수확만 하면 되는데, 저는 이때부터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부터는 이제 이 가지들이 이제 경화작용이 일어날 거거든요. 이제 이렇게 녹색으로 된 애들이 이제 나무 색깔로 이제 바뀌기 시작할 겁니다. 조금씩 조금씩. 그리고 이제 한 달로 수확을 하고 나면 이제 급격히 이제 경화작용이 일어나는데, 내년을 준비해야 됩니다. 내년. 그 포도를 수확하고 나면 우리는 보통 이제 표현으로 감사비료라고 하죠. 이 뿌리 주변에 이 웃거름을 한번 줄 겁니다. 이 퇴비도 그렇고 복합비료 같은 거를 미리 줘서 나뭇잎이 있을 때 조금이라도 광합성 작용을 해서 양분을 흡수할 수 있는 시기가 될 때 미리 웃거름을 줘서 얘네가 그 영양분을 흡수한 상태에서 겨울을 날 수 있게끔 해주면 그 다음 해에 굉장히 포도가 잘 됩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이듬해에 봄에 웃거름을 주잖아요. 그거하고는 정말 다릅니다. 그래서 포도 수확을 하고 나면 잎이 다 떨어지기 전에 광합성을 조금이라도 할 수 있는 기간 안에 웃거름을 좀 미리 줘 놓으면 얘네가 영양분을 머금고 있다가 이제 겨울이 되면 뿌리 쪽으로 물을 내려보내잖아요. 그 이제 가지 쪽에 이제 물을 쫙 내려보내는데 그 상태로 겨울을 나면 그 다음 해에 포도가 정말 잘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제 그런 거 미리 생각하셔서 웃거름도 준비하시고, 이제 겨울에 이제 가지치기를 해야 되니까 이제 잎이 떨어지고 나면 지금 이렇게 정신없이 우거져 있는 이런 이 상태에서 아마 이제 가지만 앙상하게 남을 거예요. 그 상태에서 또 어떤 가지를 겨울에 가지치기 할 것인지, 어떤 거를 키울 것인지, 어떤 건 강전정을 할 것인지 이런 거를 이제 판단하게 될 건데, 저는 이미 순치기를 하면서도 이 안에 보이지 않게 어떤 가지를 키우려고 하는 굵은 가지는 순치기를 하지 않고 키우고 있는 가지도 있기도 해요. 예를 들면 이런 가지들은 요 나무 가지가 지금 굉장히 굵어지고 있어서 여기서 겨울에 제가 자를 거거든요. 강전정을 하고 얘를 키울 겁니다. 얘를 키울 거라서 얘는 지금 순치기를 안 해주고 계속 저쪽으로 어딘가 커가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얘를 다시 이렇게 다시 넘겨 가지고 봄에 키울 거예요. 그런 것도 감안을 해서 키울 가지 건드리지 않고 잘 놔두는 것도 중요하죠. 자, 포도나무 키우는 거 계속해서 제가 1년 동안 보여드리고 있는데 마지막 수확 때까지 방심하면 안 되니까 계속해서 저도 공유 드릴 테니까요. 주말농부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